한국인의 평균 키는 남성이 172.5cm, 여성이 159.6cm입니다. 키는 유전적 요인과 환경적 요인, 그리고 영양 상태 등 다양한 요소에 의해 결정됩니다. 키가 작아서 왠지 모르게 위축되고 자신감이 없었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이 나라에 가면 내가 거인이 될 수 있는 나라 10개국을 조사해보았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의 통계자료를 바탕으로 선정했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해주시면 제작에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계에서 평균 키가 가장 작은 나라 10곳을 함께 알아보시죠. 10위는 동남아시아의 필리핀입니다. 필리핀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5.7, 여성은 약 153.0cm입니다. 필리핀은 7641개의 섬으로 이루어진 동남아시아의 섬나라입니다. 이곳의 평균 키가 비교적 작은 이유 중 하나는 식이습관과 관련이 있습니다. 전통적인 식단은 쌀과 생선을 기반으로 하며 단백질 섭취가 다른 서구 국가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또한 필리핀은 도시와 시골 간의 경제적 격차가 여전히 크고 영양 불균형 문제가 존재합니다. 필리핀인들은 비록 키는 작지만 그들의 따뜻한 미소와 환대로 유명하며 필리핀 스마일이라고 불리는 그들의 친절함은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죠. 9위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5.0, 여성은 약 152.7cm입니다. 1만 7천 개가 넘는 섬으로 이루어진 세계 최대의 군도국인 인도네시아는 다양한 민족과 문화가 공존하는 나라입니다. 이곳의 전통 식단은 쌀을 기본으로 하며 템페와 같은 콩 제품이 주요 단백질원이지만 육류 소비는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또한 지역 간 경제적 불균형이 큰 편이며 이는 영양 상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인들은 그들의 독특한 문화와 다양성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발리섬의 관광업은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8위는 베트남입니다. 베트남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4.5, 여성은 약 153.0cm입니다. 베트남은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동남아시아의 나라로 중국과 프랑스의 영향을 받은 독특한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20세기에 베트남은 여러 전쟁을 겪었고 특히 베트남 전쟁 동안에는 많은 사람들이 영양 부족을 겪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 세대의 성장이 영향을 받았고 그것이 현재의 평균 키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곳에 가면 170cm도 큰 편에 속합니다. 동남아에서 미녀가 가장 많은 국가이기도 하며 한국인 관광객 수도 매우 높습니다. 7위에는 네팔이 선정되었습니다. 네팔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3.0, 여성은 약 150.8cm입니다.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한 네팔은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인 에베레스트를 포함한 아름다운 산들로 유명합니다. 네팔의 지리적 특성은 그들의 신체적 특성에 영향을 미칩니다. 고산지대에 사는 사람들은 저산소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대체로 체구가 작은 경향이 있습니다. 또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로 영양 부족 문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강인함과 친절함으로 유명하며 특히 셰르파족은 세계적인 등반가들이 에베레스트를 오를 때 필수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6위는 방글라데시입니다. 방글라데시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2.5, 여성은 약 150.5cm입니다. 세계에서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로 약 1억 6천만 명의 인구가 한국의 1.5배 정도 크기의 땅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방글라데시는 매년 홍수와 사이클론과 같은 자연재해에 시달리고 있어 이로 인한 식량 부족 문제도 존재합니다.
또한 방글라데시에서는 조혼 문제가 여전히 존재하며 이는 특히 여성의 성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나라는 최근 경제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특히 섬유 산업에서 세계적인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영양 상태도 개선되고 있어 젊은 세대의 평균 키는 점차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5위는 인도입니다. 인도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2.3, 여성은 약 150.0cm입니다. 13억이 넘는 인구를 가진 인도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이며 다양한 민족, 언어, 문화가 공존하는 나라입니다. 유니세프의 보고에 따르면 인도는 세계에서 영양실조 어린이가 가장 많은 국가 중 하나입니다. 또한 인도의 카스트 시스템과 사회적 불평등은 성장에도 영향을 미치며 상위 카스트와 부유한 계층의 사람들은 하위 카스트나 가난한 계층보다 대체로 키가 큰 경향이 있습니다. 인도의 전통적인 식단은 지역마다 매우 다양하지만 대체로 채식 위주의 식단이 많아 성장기에 필요한 단백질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인도는 최근 중산층이 급속도로 성장하면서 식습관이 변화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젊은 세대의 평균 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4위는 과테말라입니다. 과테말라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1.5, 여성은 약 149.5cm입니다. 과테말라의 원주민 인구는 역사적으로 체구가 작은 편이었으며 이는 현재의 평균 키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오랜 내전과 정치적 불안정을 겪었으며 이로 인해 많은 국민들, 특히 원주민들이 빈곤과 차별에 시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들의 풍부한 문화유산과 아름다운 천연경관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특히 티칼과 같은 고대 마야 유적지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 명소입니다. 3위는 파푸아뉴기니입니다. 파푸아뉴기니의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60.8, 여성은 약 148.8cm입니다. 파푸아뉴기니는 오세아니아에 위치한 국가로 지리적으로 고립된 지역이 많아 유전적 다양성이 제한적이며 이는 그들의 신체적 특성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나라는 빈곤과 의료시설 부족으로 성장 발달에 제약이 많아 평균 키가 세계에서 가장 작은 국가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2위는 동티모르입니다. 동티모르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59.8, 여성은 약 148.5cm입니다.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동티모르는 세계에서 가장 젊은 국가 중 하나로 2002년에 인도네시아로부터 독립했습니다. 오랜 식민 지배와 독립전쟁을 겪었으며 이 과정에서 많은 국민들이 빈곤과 영양 부족을 겪었습니다. 동티모르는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국가 중 하나로 국민의 약 42%가 빈곤선 아래에서 살고 있습니다. 또한 동티모르의 지형은 산악지대가 많아 농업에 적합하지 않은 환경이며 이는 식량 생산에 제한을 둡니다. 때문에 이와 같은 환경이 영양 불균형을 이뤄 이 나라의 사람들은 세계적으로 볼 때 상당히 작은 평균 키를 가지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작은 키는 라오스입니다. 라오스 성인 남성의 평균 키는 약 159.5, 여성은 약 148.0cm입니다. 동남아시아에 위치한 라오스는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 미얀마, 중국과 국경을 접하고 있는 내륙국으로 아름다운 자연 경관과 불교 문화로 유명합니다. 라오스는 역사적으로 많은 전쟁과 갈등을 겪었으며 이로 인해 어린이 영양실조 문제가 심각하여 5세 미만 어린이의 약 44%가 성장 발달 지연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경제적으로 빠르게 성장하고 있으며 관광객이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에서 평균 키가 가장 작은 나라 탑10을 살펴보았습니다. 한국에서는 다소 작은 키일지 모르지만 이곳에 여행을 가게 되면 마치 내가 모델이 된 듯한 소소한 자신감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살펴본 국가들은 대부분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역사적으로 전쟁이나 갈등을 경험했으며 영양실조와 같은 건강 문제가 존재하는 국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평균 키가 작다는 것이 그 나라 사람들의 가치나 능력을 평가하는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또한 경제 발전과 함께 이들 국가의 평균 키도 점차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키는 단순히 눈높이의 차이일 뿐입니다. 자신에 대한 믿음과 자존감을 가진다면 키가 크던 작던 당신 자체로 멋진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꼭꼭꼭 부탁드려요.